오늘은 캘리포니아 롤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맛살을 이렇게 결대로 손으로 찢어줄게요. 찢어놓은 맛살에 마요네즈 3스푼을 넣고 비벼주겠습니다. 오이는 얇게 썰어 채를 썰어주겠습니다. 캘리포니아 롤은 김밥보다 훨씬 만들기가 쉬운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김밥과는 다른 재료들이 들어가서 김밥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롤은 아보카도가 들어가지 않으면 캘리포니아 롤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아보카도가 주재료인데요. 아보카도는 이렇게 빙 둘러서 칼집을 내준 다음 돌려주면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씨와 분리한 아보카도를 얇게 썰어주겠습니다. 갓 지은 밥에 소금 한 꼬집, 설탕 한 스푼, 식초 한 스푼을 넣고 잘 비벼줄게요. 랩으로 김밥을 감싸주면 밥알이 붙는 것을 막아줍니다. 김밥 위에 김의 까칠한 면이 위로 가도록 김을 한 장 올리고 김 위에 밥을 얇게 펴줍니다. 밥을 올린 김을 뒤집어주고 김 위에 준비한 재료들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김밥 싸듯이 잘 말아주겠습니다. 옆을 눌러 모양을 잡아주고 썰어줍니다. 캘리포니아 롤에 곁들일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 설탕 한 스푼, 겨자 한 스푼, 마요네즈 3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롤에 날치알을 올리고 무순을 올린 다음 만들어 놓은 소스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캘리포니아 롤은 김밥보다 만들기 간편하고 재료의 자유도도 높은데 오늘 제가 만든 롤은 오이와 아보카도가 들어가서 신선함과 시원함이 느껴지고 무겁지 않은 맛이어서 특히 다이어트 하는 분들도 가볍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